안녕하세요. 저는 비전공자지만 파이썬 외주를 통해 수입을 올리고 있는 프리랜서입니다. 저는 이 채널에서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 직장에서 지겹도록 하시는 반복 작업을 어떻게 자동화시키는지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직장에서 반복 작업이라 뭐가 가장 많을까요? 바로 엑셀로 하는 반복 작업인데요. 다른 코딩 영상들과 다르게 최소 단위 스텝을 나눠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은 그저 알려드리는 세팅만 하고 코드를 따라 치시기만 해도 자동화 프로그램이 완성되는 거죠. 엑셀 이외에도 한글이나 웹 자동화 등 다른 업무 자동화에도 관심 있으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구독을 안 눌러두셨다면 다시 찾아오시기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 저한테 연락하고 싶거나 제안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